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화이팅!
제11장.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오늘 본문은 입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3절 말씀을 보면 입다의 출생을 말씀합니다. 입다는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습니다. 비록 입다는 기생의 아들이었지만 힘과 능력을 갖춘 큰 용사였습니다. 그리고 길르앗의 본래 부인에게서 태어난 아들들도 있었습니다. 문제는 본 부인에게서 태어난 이복 형제들이 입다를 쫓아낸 것입니다. 다른 여인의 자식이기 때문에 기업을 받지 못하도록 추방한 것입니다. 그런데 추방된 입다는 어디로 갑니까? 3절에 보면 돕 땅으로 이주해 갔습니다. 특이한 일은 그 돕 땅에 머물고 있는데 잡류들이 입다에게로 몰려드는 것입니다. 잡류라는 것은 언행이나 행실이 바르지 않는 건달패라는 의미입니다. 그 잡류의 우두머리가 됩니다. 입다는 그 출신 성분 때문에 차별을 받고 추방당했습니다. 출신 성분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큰 용사를 잃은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와 사회에도 출신, 배경, 성별, 나이 등으로 사람을 차별하거나 그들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입다가 돕 땅에 거주하면서 잡류들의 우두머리가 된 사이에 이스라엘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본문 4절을 보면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스라엘 내부에는 암몬과 전쟁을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출신 배경을 중요하게 생각하던 사람들이 정작 제대로 된 사람 하나 만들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입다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암몬과 전쟁을 이끌어가는 장관이 되어달라고 요청합니다. 요즘 정치판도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서 인재를 영입하려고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길르앗 장로들의 요청에 대해서 입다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7절입니다. 전에는 내가 출신 배경이 나쁘다는 이유로 나를 미워해서 쫓아내더니 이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고 어려운 일이 닥치니까 나한테 도움을 요청을 하느냐? 일단 살아야 하니까 급한 대로 입다에게 가서 도와달라 요청을 했는데 입다는 섣부르게 덥석 수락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길르앗 장로들의 태도를 보시면 사람들이 악합니다. 왜 그렇죠? 자기들만 생각할 뿐 입다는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기적인 것입니다. 어제 새벽에 보았던 사사기 10장 18절 말씀을 보면 암몬과 싸움을 시작하는 사람을 무엇으로 삼겠다고 했습니까? 길르앗의 머리로 삼겠다고 했습니다. 최고 지도자로 인정하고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살펴봐도 암몬과의 전쟁을 이끌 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입다에게 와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에게 장관이 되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을 슬쩍 바꾸는 것이죠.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암몬과 전쟁을 이끌 사람을 최고 지도자 머리로 삼겠다고 했는데 입다에게는 장관 되어달라고 하는 것은 입다를 여전히 깔보고 무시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전쟁이 끝나면 적당히 다시 버리려고 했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길르앗의 장로들은 사람을 수단으로만 써먹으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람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사랑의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아니면 필요할 때 좋아했다가 쓸모가 없어지면 버려버리는 이기적이고 사람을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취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날 어르신들은 스스로 나는 별로 쓸모없는 존재라고 여기며 빨리빨리 은퇴하고 싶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당신은 이제 별 필요 없으니 은퇴를 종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은퇴를 부추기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똑같이 나중에 아름답지 않게 됩니다. 본인도 그런 신세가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사람답게 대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입다는 길르앗 장로들의 제안을 거절하는 채 했습니다.
그러자 다급해진 장로들은 머리의 지위를 제시하며 싸워달라고 부탁합니다. 입다는 다시 한번 장로들의 약속을 확인한 후에 수락했습니다. 그리고 마치 공증을 받듯이 하나님 앞에서 이 내용을 모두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입다와 길르앗 장로들 사이에 협상이 진행되는 동안 입다의 마음에는 공동체를 염려하는 마음은 전혀 없고 온통 자기가 얻을 지위에 관한 생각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일을 기회로 이스라엘 최고의 지위에 오르겠다는 집념으로 가득 찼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과 공동체를 위한 일을 이용해서 내 욕심을 채우려 들지는 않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